지리산 청학동 해발 팔백오십 미터, 천오백여 개의 돌탑이 신비롭게 솟아있는 삼성궁에 서 있습니다. 환인, 환웅, 단군을 모신 이 성스러운 땅에서 나는 오늘 내 인생을 돌아보고 있어요. 묵계 계곡을 따라 일 점 오 킬로미터를 걸어 올라온 이 길 마치 내 인생의 여정 같습니다. 때로는 가파르고 험했지만 언제나 목표는 분명했죠. 한풀 선사께서 삼십여 년간 돌 하나하나 쌓아 올리신 이 성전처럼 나 역시 사십여 년간 교육이라는 돌탑을 쌓아왔습니다. 성문 앞에서 징을 세 번 쳐서 들어오듯 오늘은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진솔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늘감동 채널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천구백육십칠 년 청학동에서 태어나 지금까지, 그리고 내 네 자녀가 어떻게 자라났는지, 특히 막내딸 다현이가 보여준 기적 같은 이야기를 말이죠. 나는 이곳 경남 하동군 청암면 묵계리 지리산 청학동 도인촌에서 태어났습니다. 오남매 중 막내 아들로 태어난 나에게 청학동은 단순한 고향이 아니라 내 정체성의 뿌리였어요. 우리 집안은 김해 김씨 판도판서공파 이십이 대손으로 조상 대대로 전통을 중시하는 가문이었죠. 아버지께서는 내가 다섯 살 때부터 서당에 보내셨습니다. 당시 청학동 마을 사람들은 제도권 교육 대신 서당에서 한학을 배우는 것이 당연했어요. 봉곤아, 너는 우리 조상의 정신을 이어받아야 한다. 아버지의 말씀이 지금도 귓가에 생생합니다. 매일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세수를 하고 정갈한 한복을 입고 서당으로 향했죠. 천자문부터 시작해서 사서삼경까지 한 글자 한 글자 정성스럽게 배워나갔습니다. 다른 아이들이 놀고 있을 때도 나는 서당에서 한문을 읽고 있었어요. 처음엔 답답했지만 점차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얼마나 깊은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명심보감의 효제는 인의 근본이다라는 말씀이 내 가슴에 깊이 새겨졌죠. 상투를 틀고 한복을 입는 것도 자연스러웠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복장이 아니라 우리 민족의 정체성을 지키는 일이었거든요. 청학동에서는 이런 전통을 고수하는 게 당연한 일상이었어요. 열두 살 되던 해 잠시 다른 지역에서 생활한 적이 있었지만 결국 다시 청학동으로 돌아왔습니다. 이곳이야말로 내가 뿌리 내려야 할 땅이라는 확신이 들었거든요. 초등학교는 중퇴했지만 그것이 전혀 부끄럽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깊이 있는 교육을 받고 있다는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나중에 정규 학문에 대한 갈증을 느껴 방송통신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고려대학교 정책대학원에서 비학위 과정까지 수료했지만 진짜 교육의 바탕은 어린 시절 청학동 서당에서 배운 것들이었어요. 그때 배운 예와 효의 정신이 내 평생 교육 철학의 근간이 되었습니다. 청학동에서 자란 나에게도 인생의 전환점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아내 전혜란을 만난 것이죠. 아내는 나와는 다른 환경에서 자랐지만 전통을 존중하고 교육의 중요성을 아는 분이었어요. 처음 아내를 만났을 때 이 사람과 함께라면 내가 추구하는 교육 이상을 실현할 수 있겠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아내 역시 내가 고수하는 전통적 가치관을 이해해 주었고 함께 아이들을 키우겠다고 다짐해 주었어요. 결혼 후 우리에게는 네 명의 소중한 자녀가 태어났습니다. 첫째 딸 자한이, 둘째 아들 경민이, 셋째 딸 도현이, 그리고 막내딸 다현이까지. 각각의 출산은 우리 부부에게 새로운 희망이자 책임이었죠. 큰딸 자한이가 태어났을 때 나는 이 아이에게 어떤 교육을 해줄 것인가를 진지하게 고민했습니다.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있었지만 변하지 않아야 할 가치는 분명히 있었거든요. 예의범절, 효심, 그리고 우리 전통에 대한 자부심. 이런 것들은 반드시 물려주어야 할 유산이었습니다. 아들 경민이가 태어났을 때는 또 다른 감회가 있었어요. 아들에게는 좀 더 남성적인 기개와 책임감을 길러주고 싶었죠. 하지만 동시에 부드러운 마음도 잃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셋째 도현이와 넷째 다현이는 특별했어요. 두 딸 모두에게서 음악적 재능이 보였거든요. 이 아이들에게는 우리 전통 음악을 가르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판소리와 민요, 이런 것들이야말로 우리가 지켜야 할 소중한 문화유산이니까요. 아내는 내 교육 방침을 전적으로 지지해 주었습니다. 때로는 너무 엄격한 것 아니냐고 걱정하기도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내 판단이 옳았다는 것을 인정해 주었어요. 내 아이 모두 각자의 개성을 가지고 있었지만 기본적인 예의와 효심만큼은 확실히 몸에 배도록 했습니다. 교육은 백년지대계다라는 말이 있죠. 내게는 우리 아이들이 그 백년지대계의 시작이었습니다. 이들을 통해 올바른 교육이 무엇인지 세상에 보여주고 싶었어요. 이천오 년 나는 중대한 결심을 했습니다. 사십여 년간 살아온 청학동을 떠나기로 한 것이죠. 청학동이 너무 상업화되면서 본래의 정신을 잃어가고 있다는 판단이 들었거든요. 먼저 강원도 화천으로 갔습니다. 이천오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 그곳에서 예절학교를 운영했어요. 산간 지역의 맑은 공기와 자연환경이 아이들 교육에 좋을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뭔가 부족함을 느꼈습니다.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는 강원도 철원군에서 한민족 예절학교를 운영했습니다. 철원은 분단의 아픔이 있는 땅이었지만 그만큼 민족 정신을 일깨우기에는 좋은 곳이었어요. 많은 아이들이 와서 전통 예절을 배워갔죠. 하지만 무언가 더 완벽한 곳을 찾고 싶었습니다.
이천팔 년부터 사 년간 전국을 돌아다니며 이상적인 교육 터전을 물색했어요. 산과 물이 어우러진 곳, 아이들이 자연 속에서 뛰놀면서도 전통을 배울 수 있는 곳을 찾았죠. 드디어 충북 진천군 문백면 평산리를 발견했습니다. 집안 조상인 신라 김유신 장군의 고향이기도 하고 배산 임수가 뛰어난 명당이었어요. 바로 여기다! 직감적으로 느꼈습니다. 이천십일 년 이월 평사마을에 터를 잡으면서 이곳에 선촌서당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신선이 살만한 마을의 서당이라는 뜻이었죠. 충청도의 고즈넉한 분위기에 매료되었거든요. 직접 구상하고 설계해서 전통 한옥과 누각들을 지었습니다. 커다란 연못이 있는 앞들을 지나면 바로 앞에 미호천이 흐르는 정말 그림 같은 곳이었어요. 이천십삼 년에 정식으로 문을 열었을 때의 감격은 지금도 잊을 수 없습니다. 진천이야말로 생거진천 살아서는 진천에 사는 게 좋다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상산 팔경 중 하나인 평산악 안에 위치한 이곳에서 새로운 교육의 꿈을 펼쳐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주변에 진천 농다리, 미호천, 초평 저수지, 한반도 지형 전망대 등 좋은 자연경관이 많아서 아이들 교육에 더없이 좋은 환경이었어요. 이곳에서 내 교육 철학의 완성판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진천에 정착하면서 나는 내 교육 철학을 더욱 체계화했습니다. 바로 지심신 삼위일체 교육이었어요. 지는 지식, 심은 마음, 신은 몸을 뜻하죠. 이 세 가지가 조화롭게 발달해야 진정한 인재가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먼저 지혜 교육입니다. 단순한 암기 위주의 공부가 아니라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고전을 통해 참된 지식을 전수하고자 했어요. 명심보감, 사서삼경, 사자소학, 동몽선습 이런 경전들을 직접 낭독하며 그 의미를 깨닫게 하는 교육이었습니다. 부모에게 효도하고 형에게 공순하는 것이 인의 근본이다. 명심보감의 이 구절처럼 지식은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삶의 지혜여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아이들이 한 글자 한 글자 읽어가면서 그 속에 담긴 깊은 뜻을 스스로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심의 교육은 더욱 중요했어요. 효도 편지 쓰기, 명상 시간 등을 통해 아이들의 마음을 바르게 가꾸어주고 싶었거든요. 특히 부모님께 감사하는 마음, 어른을 공경하는 마음을 기를 수 있도록 했습니다. 선촌서당에 입소한 아이들이 가장 먼저 배우는 것은 인사법이었어요. 도시에서 와서 어른들을 보고도 휙 돌아서던 아이들이 하루만 지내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아랫배에 손을 모으고 허리를 굽히며 안녕하십니까 라고 인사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뿌듯했어요. 신의 교육도 빼놓을 수 없었죠. 투호, 활쏘기, 널뛰기 같은 전통 민속놀이와 자연체험을 통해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기르고자 했습니다.
계절에 따라 서당 근교에서 칡캐기, 영지 버섯 따기, 곤충 관찰 같은 활동도 했고요. 때로는 회초리 교육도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단순히 매질을 하는 게 아니라 배려와 인내를 통해 공동체 의식을 심어주기 위한 것이었어요. 잘못을 했을 때는 분명히 깨우쳐 주어야 한다는 신념이 있었습니다. 이런 교육 방식이 때로는 구시대적이라는 비판을 받기도 했지만 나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어요. 진정한 교육은 시류에 휩쓸리는 것이 아니라 변하지 않는 가치를 전수하는 것이라고 믿었거든요. 내 아이는 각각 다른 개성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교육 방법도 달리 적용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기본 바탕은 같았어요. 예와 효를 중시하는 전통적 가치관을 심어주는 것이었죠. 큰딸 자한이는 예술적 감각이 뛰어났습니다. 어려서부터 그림 그리기를 좋아했고 색감도 남달랐어요. 이 아이에게는 전통 예술과 현대 예술을 접목시킬 수 있는 교육을 해주고 싶었습니다. 결국 홍익대학교 디지털 미디어 디자인과에 진학해서 자신의 꿈을 펼쳐가고 있어요. 아들 경민이는 가장 걱정이 많은 아이였습니다. 남자아이라서 그런지 반항심도 있었고 때로는 내 교육 방침에 반발하기도 했어요. 군대를 다녀와서는 자퇴하고 사업하겠다고 해서 우리 부부를 깜짝 놀라게 하기도 했죠. 하지만 결국에는 가족에 대한 책임감을 깨닫고 있는 것 같아요. 둘째 딸 도현이는 다현이와 함께 청학동 국악자매로 키웠습니다. 이 아이도 음악적 재능이 있었거든요. 자매가 함께 판소리를 배우면서 서로에게 좋은 자극이 되었어요. 도현이는 성격이 차분해서 동생 다현이를 잘 이끌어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막내딸 다현이는 정말 특별한 아이였어요. 네다섯 살 때부터 판소리에 남다른 재능을 보였습니다. 목소리도 좋았고 무엇보다 집중력이 뛰어났어요. 하지만 동시에 가장 많은 훈련이 필요한 아이이기도 했죠. 아이들에게는 특별한 교육법을 적용했습니다. 백대 명산을 다니며 판소리를 연습하게 했어요. 산 정상에서 부르는 판소리는 단순한 기의 연마가 아니라 자연과 하나 되는 경험이었거든요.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연습시켰죠. 처음에는 다현이 도현이는 힘들어했어요. 어린 나이에 너무 엄격한 훈련이었으니까요. 방송에 나갔을 때 판소리를 계속 하고 싶냐는 질문에 계속하고 싶지 않다고 대답했을 정도였죠. 그럴 때마다 마음이 아팠지만 이 아이의 미래를 위해서는 필요한 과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내 아이 모두에게 공통으로 강조한 것은 기본 예의였어요. 어른께 인사드리는 법, 식사 예절, 말씨 등. 이런 것들은 절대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세상이 변해도 기본적인 예의는 지켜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이천이십 년 전 세계를 강타한 코로나십구 팬데믹은 우리 가족에게도 큰 시련이었습니다.
갑작스럽게 찾아온 이 질병으로 인해 사십여 년간 이어온 서당 교육이 중단될 위기에 처했어요. 정부의 사회적 거리두기 정책으로 아이들의 체험 프로그램이 모두 취소되었습니다. 칠박 팔일 선비체험, 일박 이일 체험학습, 당일 체험. 그동안 우리 서당의 주요 프로그램들이 하나둘씩 문을 닫게 되었죠. 이제 어떻게 해야 하나? 막막했습니다. 사십 년 넘게 쌓아온 교육 시스템이 한순간에 멈춰버린 거예요. 명심보감과 사자소학을 가르치고 아이들에게 전통 예절을 알려주던 일상이 사라졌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어려웠어요. 체험 프로그램 수입이 우리 가족의 주요 생계 수단이었는데 그것이 끊어지면서 생활이 팍팍해졌습니다. 아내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라고 말했어요. 그런데 바로 그때였습니다. 막내딸 다현이에게 뜻밖의 기회가 찾아온 거예요. 엠비엔 보이스트롯에 출연할 기회가 생긴 것이죠. 처음에는 설마 우리 다현이가 라는 생각이었지만 이것이 우리 가족 인생의 전환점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어려움 속에서도 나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진짜 교육은 어떤 상황에서도 멈춰서는 안 된다는 신념이 있었거든요. 비록 많은 아이들을 가르칠 수는 없었지만 내 자식들에게만큼은 계속해서 올바른 교육을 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 노력이 결국 빛을 발하게 되었어요. 어려서부터 엄격하게 가르친 예의범절과 판소리 실력으로 기본을 쌓은 다현이는 트로트에서도 실력을 발휘해서 방송에서 큰 주목을 받게 된 것이죠. 역시 교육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코로나라는 시련이 오히려 우리 가족에게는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열어준 셈이었어요. 인생이 참 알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 보이스트롯에서 다현이가 준우승을 차지했을 때의 감격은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겨우 열한 살짜리가 그 큰 무대에서 당당하게 노래하는 모습을 보면서 눈물이 났어요. 이 아이의 예의범절이 정말 남다르다, 심사위원들과 시청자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어른들께 정중하게 인사하고 겸손하게 대답하는 모습이 화제가 되었죠. 그때 깨달았어요. 아, 내가 지금까지 해온 교육이 틀리지 않았구나. 이어서 티비조선 내일은 미스트롯투에서도 최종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트로트 요정이라는 별명까지 얻으면서 다현이는 대중들의 사랑을 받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무엇보다 기뻤던 건 다현이가 여전히 겸손한 마음을 잃지 않았다는 점이었습니다. 도현이도 함께 주목받기 시작했어요. 청학동 국악자매라는 이름으로 언니와 함께 방송에 출연하면서 두 딸의 조화로운 모습이 많은 분들께 감동을 주었습니다.
자매가 함께 부르는 판소리와 트로트는 정말 아름다웠어요. 방청석에서 두 딸이 함께 노래하는 모습을 보면서 가슴이 벅찼습니다. 어려서부터 산 정상에서 판소리를 연습시키고 때로는 엄하게 훈육했던 그 모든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어요. 아버지가 아니었다면 이 길을 못 갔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많이 든다고 다현이가 말했을 때 정말 뿌듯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아버지의 교육에 대한 감사함을 아는 마음이 고마웠어요. 특히 감동적이었던 건 다현이의 효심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속마음을 표현 잘 안 하시는데 아버지가 저희 꿈을 위해서 노력해 주시는 그것도 다 사랑이라고 말하는 걸 듣고 눈시울이 뜨거워졌어요. 사람들이 다현이가 돈 벌어서 아버지 빚을 갚냐고 물어볼 때도 다현이는 당당하게 아니다. 우리 아버지가 열심히 해서 다 갚으셨다고 대답했습니다. 부모를 보호하려는 마음이 기특했어요. 내 교육 방식에 대한 확신이 더욱 굳어졌습니다. 성적이나 스펙보다는 인성과 예의범절을 먼저 가르치는 것이 옳다는 것을 딸들이 몸소 증명해 준 거예요. 현재 나는 다현이의 매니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소속사에서 전문 매니저를 붙여주겠다고 했지만 딸의 심리적 안정을 위해서는 아버지가 직접 돌봐주는 게 좋겠다고 판단했어요. 훈장에서 매니저가 된 건 큰 변화였지만 사실 본질은 같다고 생각합니다. 예전에는 서당에서 많은 아이들을 가르쳤다면 지금은 내 딸 하나를 집중적으로 교육하고 있는 거죠. 역할은 바뀌었지만 교육자로서의 마음은 변하지 않았어요. 다현이의 스케줄을 관리하면서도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은 아이가 겸손함을 잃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유명해져도 기본 예의는 절대 놓쳐서는 안 되거든요. 촬영장에서도 스태프들께 정중하게 인사하고 선배 가수들께 예의를 지키도록 늘 당부하고 있어요. 수익 배분에 대해서도 우리만의 원칙이 있습니다. 회사와 다현이가 칠 대 삼으로 나누는데 회사의 큰 지분은 다현이에게 있어요. 다현이 스스로도 본인 수익은 확실하게 관리한다고 할 정도로 철저합니다. 열다섯 살에 벌써 이런 의식을 갖고 있다는 게 대견해요. 물론 쉽지만은 않은 일입니다. 때로는 다현이에게 아버지로 생각하면 나 잘 되라고 하는 말씀이라 생각하는데 선생님 중에서는 가장 엄하다는 말을 들을 때도 있어요. 그럴 때마다 마음이 아프지만 이건 역시 아이를 위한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가끔 내가 딸의 매니저가 되어서 자랑스러우냐는 질문을 받기도 해요. 솔직히 말하면 복잡한 심정입니다. 훈장 역할을 할 수 없게 된 것은 슬프지만 딸이 잘 되는 모습을 가까이서 지켜볼 수 있어서 행복하기도 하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가족 간의 신뢰와 사랑입니다.
아내는 지금도 다현이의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고 있고 다른 자녀들도 막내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해주고 있어요. 이런 가족의 화합이야말로 진정한 교육의 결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변하지 않을 제 교육 신념이 있습니다. 아무리 세상이 변해도 예와 효의 정신만큼은 절대 포기할 수 없어요. 다현이가 더 큰 성공을 거둔다 해도 겸손하고 효심 깊은 아이로 자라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나는 확신합니다. 진정한 교육은 성적이나 스펙을 쌓는 것이 아니라 사람다운 사람을 기르는 것이라고 말이에요. 다현이와 우리 가족의 이야기가 그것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돈이 되는 일은 아니지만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지켜야 할 소중한 가치입니다. 코로나라는 시련도 있었고 때로는 구시대적이라는 비판도 받았지만 결국 옳은 길을 걸어왔다는 것을 딸들이 보여주었어요. 앞으로도 더 많은 아이들이 올바른 교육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의 바르고 효심 깊은 아이들이 이 사회의 주역이 되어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갔으면 좋겠어요. 내가 청학동 삼성궁에서 다짐했던 그 마음을 잊지 않겠습니다. 교육은 백년지대계, 그리고 그 시작은 바로 가정에서부터라는 것을 말이죠. 앞으로도 더 많은 아이들이 올바른 교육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의 바르고 효심 깊은 아이들이 이 사회의 주역이 되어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갔으면 좋겠어요. 내가 청학동 삼성궁에서 다짐했던 그 마음을 잊지 않겠습니다. 교육은 백년지대계, 그리고 그 시작은 바로 가정에서부터라는 것을 말이죠.
오늘 김봉곤 훈장님의 진솔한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감상을 꼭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런 감동적인 실화 이야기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도 더욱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